한겨레 출판사와 함께하는 아침 공감입니다. 나이에 비해 젊어 보이시네요 같은 가식적 접근은 삼가세요. 젊음의 활력을 유지하는 것이 행복한 노년이라는 생각은 착각입니다. 노인이 청년보다 불행할 거라고 믿는 공중의 믿음부터 바꿔야 해요. 늙는 것은 추락이나 쇠퇴가 아니라 정점을 향해 더욱 성장해가는 과정이에요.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독특해집니다. 독특하다는 것은 긍정적인 의미도 부정적인 의미도 아닙니다. 우리들 각자는 자연스럽게 나이가 들면서 더욱 독특해지고 차별화되죠. 노인들은 점점 더 서로를 덜 닮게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개성이 더 강해지죠. 나이 들수록 우리 각자의 사랑스러운 부분과 불완전한 부분이 더 강하게 돌출됩니다. 오히려 비슷비슷한 젊은이들보다 훨씬 다양해지죠. 사람마다 노화의 속도도 제각각이에요. 노인의 독특함은 오랜 시간을 견딘 대가로 운명이 주는 보상이에요. 걱정, 두려움, 무능력한 느낌 같은 부정적인 감정은 어린아이도 늙게합니다. 공감은 성공적인 노화의 필수 감정이에요. 공감은 다른 사람의 신발을 신고 먼 길을 걷는 것이라는 아메리카 인디언들의 비유를 기억하세요. 한 시골 노인에게 제가 어떻게 그렇게 항상 마음이 평화로울 수 있느냐고 물은 적이 있어요. 그가 그러더군요. 우주의 중심은 오직 하나밖에 없고 그 중심이 나는 아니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라고요. 인식의 균형이 잡히면 이 시골 노인처럼 외부 세상에 여유 있고 정확하게 반응할 수 있어요. 오늘 아침 공감은 김지수 기자의 책 자기 인생의 철학자들 중에서 읽어드렸습니다. 이 글의 내용은 노인학 권위자라고 불리는 마크 E. 윌리엄스의 말이었습니다. 노인의 독특함. 노인은 정말 독특해진다. 인상적인 글이었어요.
세상에 휩쓸리지 않고 그동안 축적된 인생의 노하우로 어느 세대보다 자기만의 독특한 개성으로 자기 삶을 꾸려갈 수 있는 그런 세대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것이 또 아집이나 고집이 되지 않으려면 공감 능력을 키워야 한다. 이런 전제를 하고 있네요. 사실 다른 사람의 눈에 늙어 보이기 시작하면 우리는 내가 늙었다는 사실에 설득당한다고 하거든요. 지레, 노년, 노화라는 말에 우리가 좀 겁먹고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이제 나를 가뒀던 것에서 벗어나서 나만의 독특함으로 승부할 나이다라고 정의를 하면 노년은 정말 기대할 만한 시간이 될 것 같아요.